연애를 할 때 아니면 뭐 친구랑 이 사귈 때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어, 이 당연히 나에게 주는 어떤 이 물질적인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일까요? 아니면은 다른 그 외의 것들이 더 중요할까요? 어, 제 생각에는 연애도 물론이거니와 친구와 이제 사귀는 그 관계조차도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음이 가장 중요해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마음을 서로 표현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념일 날에 서로 아무리 비싼 선물을 막 주고받아도 막 아이패드 프로 아니면 막 아이패드, 왜 아이패드밖에 생각이 안 나요? 제가 갖고 싶은 것 같, 같습니다. <laughs> 네, 아니면 맥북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다 애플이네요. <laughs> 다 주고받을지라도 그 마음 가운 그 안에 마음이 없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쵸? 물론 그렇다고 그 이제 나중에 연애할 때 겉으로 표현을 아예 안 하면 이제 큰일 나요. 이건 좀 새겨 들으셔야 되는데 우리 조상들도 그걸 경험해가지고 이제 여자가 한을 품으면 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라는 그런 믿음의 약속을 하셨어요. 경험하셨기 때문에 예, 이 태랑이도 설교 내용은 안 적더라도 이건 꼭 적어야 돼요. 예, 여자, 여자 연애할 때 표현을 해야 된다. 예, 아시겠죠? 이 마음만 가지고는 이 부족하다. 이거 좀 기억하셔야 돼요. 네. 나중에 연애할 때 안 그러면 겉으로 아예 표현을 안 하면은 이 심리학적 용어로 아, 이 인간은 연애 고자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기 때문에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아, 알겠지? 해야 돼. 연애할 때 표현을 마음 막 사랑한다 뭐 이런 거 표현을 해야 돼. 안 하면 힘들어요. 절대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 네. 아무튼 그래도 네, 어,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입이 떨어지지가 않네요. <laughs> 마음이 중요합니다. <laughs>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그 마음의 중심이 무엇을 향해 있는지가 훨씬 중요해요. 아무리 예배를 잘 나오고 찬양을 열정적으로 부르고 남들이 듣기에 기도도 막 휘황찬란하게 막 멋있게 잘할지라도 그 마음 가운데 이따 예배 끝나면 뭘 먹지? 이따 예배 끝나면 뭘 하지? 뭐 이런 다른 마음으로 가득 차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마치 연인을 좋아하지 않으면서 선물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굉장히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인격적인 분이시기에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오늘 설교 말씀은 진짜 다른 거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참이 우리 유치원생 같은 어떤 이런 표현 같지만 우리 같이 한 마음에 손을 얹고 한번 해볼까요? 저도 민망합니다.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아, 어록이 하나 더 생길 것 같습니다. <laughs> 민망함 플러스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먼저 오늘 좀 본문을 보기 전에 우리가 좀 알아야 될 어떤 사전 배경 지식이 좀 있습니다. 레위기 팔 장부터 구 장까지 내용인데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제가 겁먹지 않아도 괜찮아요. 제가 최대한 쉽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하나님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러 올 때 그때 이제 제, 이 제각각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제사를 드렸을까요? 뭐 어떤 사람은 막 제사를 드린다 나왔으면 열심히 막 노래를 부르면서 으악! 막 이러고 앞에서 막 춤을 막 이렇게 추면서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어떤 사람은 뭐 무속신앙처럼 갑자기 막 작두를 가지고 작두에서 막 춤을 추는 이런 식으로 예배를 드렸을까요? 제사를 드렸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이 어떻든 간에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신 방법대로 모두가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백성 모두에게 제사법을 알려주시면서 너희가 모두 각자 알아서 이렇게 제사를 드려라 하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마치 뭐 무인 세탁, 그 무인 세탁소 맞나요? 무인, 네, 그런 데 가가지고 사용설명서 보면서 그냥 이렇게 해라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라는 전문직을 세우셨어요. 왜 제사장이라는 전문직을 세우셨냐면은 우리가 학교에서부터 사실 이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왜 그랬는지. 이 학교에서 삼십 명의 반 학생들에게 선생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꼭 그 중에서 못 알아듣는 사오정 같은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 내일 체육 시간에 분명히 자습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꼭 다음 날에 체육복을 챙겨오는 안타까운 친구들이 있어요. 그죠? 우리가 그런 것처럼 제사도 마찬가지였어요. 백성들 모두에게 제사법을 알려주면 좋긴 좋지만 꼭 딴짓하다가 알려주신 대로 제사하지 않고 이상하게 제사, 제사 드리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예 제사를 집행하는 전문적인 사람들을 세우신 겁니다. 그런 전문 직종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제사장이라고 불러요. 제사장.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방법대로 백성들의 제사를 도와주며 하나님과 백성들의 관계를 중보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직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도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이런 전문직 업자로 태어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아론이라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와 너의 아들들 그리고 너에게 태어날 아들들이 자손들이 제사장직을 맡아라 하셔서 그때부터 제사장직이라는 그 전문직을 갖게 된 거예요.
제가 왜 제사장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늘어놓냐면 바로 레위기 팔 장부터 구 장까지의 이 내용이 정식적으로 제사장을, 제사장직을 위임하는 위임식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말이 좀 어렵죠? 게임 용어로 이야기하면은 제사장으로 전직하는 거예요. 팔 장부터 구 장까지의 내용은 제사장이 전직하는 내용입니다. 이 제사장 위임식은 총 몇 일 동안 진행이 되었냐면 팔 일 동안 진행이 되었는데 칠 일 동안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순서대로 제사를 날마다 드리며 이 제사장으로서 임명되기 이전에 정결을 준비했어요. 날마다 똑같은 제사를 드리면서 정결을 유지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팔 일째 되던 날에는 제사장으로서 사역을 시작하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처음부터 여러 제사들을 스스로 집행하는, 오늘날로 말하면 인턴십 또는 실습을 한 거예요. 이렇게 레위기 팔 장과 구 장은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제사장으로 전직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레위기 팔 장부터 구 장까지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내용에서 잘 읽어보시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문장들이 있어요. 이게 엄청 많이 반복되는 문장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요. 피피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빨간 글씨, 우리 전체 다 한 절 한 절 좀 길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글, 한 구절 한 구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에 전면에 금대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그 다음 것도 보시겠어요? 네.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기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그 속죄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아멘. 굉장히 깁니다. 이렇게 팔 장부터 구 장까지 레위기 이 제사장 위임식에서는 이런 본문이 계속해서 등장을 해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라는 내용이. 여러분, 제사장 위임식은 단 한순간도 그 조그만 순간도 사람의 감정대로 마음대로 진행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시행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제사장 위임식을 진행했을 때 그렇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레위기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아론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그런 다음에 아론은 백성을 보면서 양팔을 들어 그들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이렇게 아론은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다 드리고 내려왔다. 모세와 아론은 회막 안으로 들어갔다. 그들이 바깥으로 나와서 백성에게 복을 빌어주니 주님의 영광이 모든 백성에게 나타났다. 그때에 주님 앞에서부터 불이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기를 불살랐다. 모든 백성은 그 광경을 보고 큰 소리를 지르며 땅에 엎드렸다. 아멘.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제사장 위임식을 진행했을 때 여호와의 영광의 불로서 모든 백성에게 나타났어요. 오늘날로 치면 예배당이 갑자기 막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는데 그 영광이 불로 갑자기 막 샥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불이 어떻게 됐냐면 제단 위에 번제물과 그리고 그 동물 제사 드린 그 지방 부분을 불태웠습니다. 불살랐습니다. 여러분, 제단 위에 번제물과 이 지방을 불살랐다라는 거는 아론과 그의 아들, 아들들의 제사장 위임을 하나님께서 승인하셨다는 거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처음으로 드린 그 첫 제사를, 그 첫 예배를 받으셨다라는 것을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이 표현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모든 회중에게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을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제사를, 예배를 받으신 겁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사는 다른 데 있지 아니합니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사느냐 살지 않느냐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을 보시면, 오늘의 본문 레위기 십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레위기 팔, 구 장과는 굉장히 반대되는 양상의 내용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아론의 아들들 중 첫째, 둘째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라는 그 인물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허락되지 않은 불을 여호와 앞으로 가져갔다가 분향했다가 여호와 앞에서 나온 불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되는 사건이 등장한 겁니다.
참 당황스러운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저로 이야기하면은 제가 신학교를 사 년을 졸업, 사 년을 공부해서 졸업하고 신대원까지 가서 삼 년을 공부했습니다. 총 칠 년을 공부한 다음에 졸업을 해서 또 열심히 강도사 공시를 준비해서 강도사 공시를 합격하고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고 딱 앞에서 이제 앞에서 전능하사 천지를 깨 하고 죽은 거예요. 이거랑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이 본문은. 이게 굉장히 당황스러운 본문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불과 바로 앞절에서는 아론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그 승인과 제사를 예배를 받으셨다는 승인의 의미로 여호와의 불이 그 제단의 그 제단의 그 제물들을 불살랐는데, 오늘의 본문에서는 여호와의 불이 제사장을 죽이는 도구가 되었다는 거예요. 잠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을까요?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팔 장과 구 장에선 성경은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와의 명령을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 직분을 승인하셨고 그 제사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고 온 회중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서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지 않았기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왔나요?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죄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살아왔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오늘 하루만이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면 정말 잘 살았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날마다 죄에 잘 넘어지고 죄로 인해서 매번 삐끄덕거리며 사는 삶이 우리 신앙의 삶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죄에 넘어지며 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지금이나 사천 년 전이나 인간의 죄성은 한결같은데 매 순간 죄에 넘어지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인데 나답과 아비후가 한 번 실수했다고 하나님께서 그냥 죽여버리시는 게 솔직히 좀 너무하다는 생각 들지 않나요?
전 솔직히 좀 이걸 보면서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구도 삼진 아웃이라는 게 있는데 나답과 아비후에게 적어도 삼진 아웃의 기회를 주시지. 왜 하나님께서는 나답과 아비후를 그냥 한 번 실수했다고 죽이신 걸까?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지 않은 이 사건은 그냥 단순히 실수했다라는 정도가 아니었어요. 먼저 나답과 아비후의 직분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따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하는 직분이 제사장이라는 직분입니다. 그런데 그런 제사장이, 본을 보여야 하는 그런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겁니다. 가장 본을 보여야 하는 제사장이 순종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는 만큼 그에 따른 책임도 더 부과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르는 이에게 책임을 부과하지 않으세요. 아는 만큼 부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무엇보다 나답과 아비후는 분명히 레위기 팔 장과 구 장에 나와 있는 제사장 위임식 때 아버지 아론을 도우면서 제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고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이 제사법이 무엇인지도 이미 이전부터 계속해서 똑똑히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이들은 자기들 멋대로, 자신들의 뜻대로, 자신들의 입맛대로 제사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오늘날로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그냥 개 무시한 거랑 다를 게 없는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던 거예요. 제가 지금 굉장히 근거 없이 나답과 아비후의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근거가 다 있습니다. 잠깐 우리 레위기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아멘. 이 본문이 대략 어떤 내용이냐면 모세가 하나님께 명령을 받습니다. 어떤 명령을 받았냐면 제사를 지내고 나면 제사장이 먹을 일정량의 고기가 지급이 돼요. 제사장한테. 그 고기는 일반 백성들은 먹을 수 없고 온전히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제사장에게만 할당되는 그런 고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아론과 그의 남은 아들들인 셋째 아들 그리고 넷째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는 자에게 이 고기를 먹게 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이 아들들의 정신이 살짝 나갔나 봐요.
고기를 먹지 않고 불에다 태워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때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난리가 났겠죠. 불과 몇 절 전까지만 해도 같은 십 장 안에서, 같은 오늘 레위기 읽은 본문 십 장 안에서 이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지 않아서 방금 시신으로 발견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먹으라고 명령하신 고기를 먹지 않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말도 없이 그 고기를 태워버렸으니 모세 입장에서는 얼마나 화가 나고 당황스러웠을까, 당황스러웠을까요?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얼마나. 그래서 모세가 너희가 미쳤냐고, 왜 안 먹냐고, 그걸 왜 다 태워버렸냐고 화가 나서 혼쭐을 내고 있는데, 책망을 하는데, 이때 아론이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범죄를 저질렀는데 우리가 뭘 잘했다고 하나님 앞에서 고기를 뜯겠습니까? 우리는 고기를 뜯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 마음 상하게 한 우리는 그 고기를 먹을 자격이 없어 그 고기를 모두 불살라 하나님께 다 드렸습니다. 우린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 우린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론과 그의 셋째 아들, 넷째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이들이 제사장에게 주어진 그 고기를 먹지 않고 태워버린 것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지 않았던 것은 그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참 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 아론이 이렇게 변론을 하니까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의 이런 반응은 하나님의 반응을 반영한 거예요. 하나님의 반응과 모세의 반응이 일치하는 장면이 이 모세 오경 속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이 이 내용이에요. 즉 아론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아론을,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좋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답과 아비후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도 똑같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같았나요? 달랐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의 불에 삼켜져 죽었고, 아론과 엘르아살, 이다말의 행동은 하나님께서 좋게 여기셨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론과 엘르아살, 이다말에게 있던 게 무엇이었나요? 여호와를 향한 중심, 여호와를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그 마음의 중심, 이게 있었어요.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에게는 그 마음이 없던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두려움과 사랑이 없었던 거예요.
말씀의 내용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분향하여 여호와의 불에 삼켜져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 사건은 그 전장과 그리고 같은 십 장 후반절에 있는 내용 두 가지의 본문과 대조가 됩니다. 대비가 되어집니다. 앞선 팔, 구 장의 제사장 위임식, 그리고 오늘의 본문 바로 뒤에 나오는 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아론과 엘르아살, 이다말이 자신들의 몫을 먹지 않고 태워버린 그 사건. 먼저 제사장 위임식 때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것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게 모든 순서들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진행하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모든 회중에게 나타나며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지 않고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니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참담했습니다. 둘째로 아론과 엘르아살, 이다말과 이다말도 나답과 아비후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이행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론과 엘르아살, 이다말이 죽지 않고 오히려 그 행동을 하나님께 좋게 여기신 것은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나답과 아비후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있어야 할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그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답게 살고 있습니까? 제사장답게 살고 있으신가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날마다 나 자신을 치고 쳐서 엎드리면서 그 말씀 앞에 엎드려 나아가야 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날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죄에 빠져서 매 순간 말씀대로 행하지 못합니다. 오늘의 본문이 여러분 중요한 것은 죄를 짓고 난 후 우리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았지만, 살려고 노력했지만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 했지만 날마다 죄에 부딪혀 넘어져서 쓰러져서 자빠진 게 한두 번이 아니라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마음의 중심에 어떠했나요? 아론과 엘르아살, 이다말처럼 이 고기는 내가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면서 애통해하고 자복하며 하나님 앞에 죄송한 그 마음의 중심이 있었습니까? 그 마음의 중심이 있었나요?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매 순간 넘어지는 것을 하나님도 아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작정 너가 일 번 안 지켰으니까 야구바타로 한 대, 이 번 안 지켰으니까 두 대, 이런 게 아니라 나의 상황과 환경을 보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에서 절대로 알 수 없는 감격입니다. 여러분, 누구 하나 내 마음을 몰라주는 세상에서 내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내 상황과 환경 아무리 설명해봤자 사람들은 듣지 않지만 그 상황과 환경 구구절절히 이야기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이 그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정말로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정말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처럼 우리는 그렇게 죽어야만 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얼마나 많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날마다 아답, 나답과 아비후처럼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 없이 날마다 내 생각과 내 지식과 내 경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마음의 중심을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정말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점이 참 많이 어려웠습니다. 이 말씀은 준비하는 저도 너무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왜 적용점이 어려웠냐면 제가 나답과 아비후처럼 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날에서는 나답과 아비후처럼 즉각적인 심판이 임하여서 죽는 경우는 많이 드물지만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까요? 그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까요?
날마다 마음의 중심을 지키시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여서 이 공동체 속의 예배에서도 물론이거니와 삶에서의 예배 가운데 진정한 예배를 이루며 마음의 중심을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